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2월 7일 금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자, 우선은 제가 다음 주 월요일에는 영상을 올리지 못할 것 같아요. 제가 전세를 줬던 집이 있는데 거기 세입자분이 나가시면서 잔금도 치러야 되고 또 오후에는 인테리어 일정도 잡혀있다 보니까 약간의 시간이 빠듯할 것 같습니다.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 하루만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우선 코스피는 오늘 주말을 앞두고 그렇게 좋은 흐름은 아니었습니다. 특히 오후장이 되면서 조금 더 빠졌는데 주말을 앞두고 회피성 물량이 나왔을 가능성도 있겠죠. 그래서 코스피는 0.5%가 빠졌었고 반대로 코스닥은 그래도 상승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오늘은 0.3% 반등을 했었네요. 그리고 코스피 상위 종목들을 보면 오늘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삼성바이오로직스, 이 종목이 6.5% 급등과 함께 LG엔솔을 밀어내고 시총 3위로 올라섰습니다. 그리고 반도체는 조금 쉬어갔었고요. 2차전지도 좋지 못했었고 금융주하고 일부 조선주들, 이쪽은 또 빨간불이 들어왔었죠. 또 코스닥은 단연코 로봇 관련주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중심으로 해서 오늘도 로봇 관련주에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수급, 오늘은 기관과 외국인의 많은 순매도가 나왔고 특이한 것은 연기금 쪽에서 지금 한 달 내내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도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규모는 굉장히 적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 여전히 오늘도 외국인의 많은 순매도가 나왔고 반대로 하이닉스는 외국인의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는 급등과 함께 신고가를 경신했던 삼성바이오로직스, 오늘은 외국인의 정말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었죠. 또 오늘 40만원을 돌파했던 레인보우 로보틱스, 오늘까지 8일 연속으로 순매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월 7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현대로템, 삼성바이오로직스, SK하이닉스, 네이버, 필옵틱스 이렇게 순서대로 매수했고, 그리고 기관은 삼성전자, 삼성전기, 현대중공업, 하나비전, 삼성바이오로직스 이렇게 순서대로 매수했습니다. 이어서 해외 증시로 보겠습니다. 우선 어제도 미국 증시의 흐름은 좋았습니다. 나스닥은 0.5% 빨간불이 들어왔고 S&P 500도 0.3%, 또 다우지수는 소폭의 약세 흐름이 있었네요. 그래도 지금 3대 지수의 흐름을 보면 전체적으로 신고가 근처에서 종가가 형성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다행히도 최근에 한 차례 빠졌다면 그걸 또 빠르게 회복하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는 큰 변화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아시아 증시를 보면 니케이는 마이너스 0.5%로 빠지고 있고 대만은 반대로 소폭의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또 중국 증시는 1.3%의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네요. 자, 일단은 지금 촬영 시점이 1시 반쯤 되었는데 오전장보다는 오후장이 되면서 코스피 지수가 조금씩 힘이 빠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그래도 일봉상으로 보면 이번 달 초에 한 차례 급락이 있었고 그걸 빠르게 회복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주가의 급등이 나왔던 만큼 또 내일은 주말이잖아요. 아울러서 오늘 밤에 미국의 고용지표 발표도 있습니다. 그 때문에 약간의 회피성 물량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 저점에서 고점까지 한 주 만에 지수가 저점에서 고점까지 4% 이상의 급등이 나온 것은 개별 종목은 많게도 10% 이상의 급등이 나온 종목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밤에 고용지표라든지 또는 최근에 반등이 나왔고 또 주말을 앞둔 시점에서 한 차례 차익 매물이 나왔다고 저는 생각이 되고, 별다른 특징적인 악재가 나오지 않는다면 다음 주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위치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코스피 상위 종목 내에서는 삼성바이오로직스 이 종목을 제외하면 대체적으로 파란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종목은 지금 신고가를 갔죠. 신고가를 돌파했고 장기간의 박스권의 고점을 돌파했고 또 신고가를 갔다는 것은 다음 주부터는 계속 관심을 가져보자 그런 취지로서 말씀을 드리겠고, 또 특징적이었던 것이 네이버가 오늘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직전 고점을 돌파했지만 주봉상으로 보면, 자, 주봉상의 박스권 매물대 이 고점에서 몇 번 맞고 떨어졌잖아요. 그 고점을 이번에도 돌파하지 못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물론 지금 매물이 조금 있다고도 할 수가 있고, 저는 그것보다는 단기 차익 매물이 나왔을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오늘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장 시작 전에 발표가 되었어요. 매출은 무려 10조 원을 돌파했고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32%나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국내 플랫폼 기업 최초로 10조 원을 돌파했고 또 영업이익도 크게 증가했다는 것은 실적은 굉장히 잘 나왔다고 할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아시겠지만 국내 시장의 특징이 있잖아요. 미국 시장은 정말로 실적이 좋게 나오면 주가는 한 차례 크게 튀는 사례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국내 시장은 조금은 다르게 볼 수 있는 것은 기존부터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많이 작용이 되었다면 오히려 실적 발표와 함께 주가는 빠지는 사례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지금 23만원 근처에서 빠지고 있는데 저는 단기 차익 매물이 나오고 있다고 판단이 됐고 재료 자체는 여전히 긍정적이다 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AI를 바라보는 관점 자체가 굉장히 우호적으로 변하고 있고 그 흐름이 단발적이지 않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잖아요. 그리고 주가의 위치를 보더라도 여기 검은색 선 1년 평균이거든요. 작년 말에 이제 막 1년 평균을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3개월밖에 시간이 흐르지 않은 만큼 AI 대장주 네이버와 카카오는 조금 더 관찰해보는 것을 권장해 드릴게요. 그래서 카카오도 한 차례 빠지고 있고 물론 단기적인 급등에 따른 피로감이 쌓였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도 고려를 해보시고요. 그래서 종합적으로 오늘 시장 흐름을 말씀드리면 우선 오늘 밤에 고용지표 발표가 있죠. 그리고 내일부터는 주말이 있습니다.
최근에 연휴 기간에 어떤 이슈가 많이 나왔었던 만큼 주말 사이 어떤 트럼프의 언급이라든지 그런 게 시장에 많은 타격을 미칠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시각들이 반영되었을 가능성이 있고, 또 최근에 이번 주에 저점에서 많은 반등이 나왔던 만큼 충분히 차익 매물이 나왔을 가능성도 있다. 그렇게 지금의 시장을 말씀드리겠고, 어쨌든 설날이 끝나고 나서는 시장의 분위기가 상당히 좋지 않았다면 지금은 그래도 21선을 빠르게 돌파했고 주말 사이에 어떤 변수만 없다면 다음 주도 나쁘지 않은 시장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시장은 그렇게 썩 좋지 못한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시장 흐름이 좋은 종목들 한번 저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우선은 여러분들이 이걸 활용하는 방법은 그날그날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이 나올 거 아니에요. 거기서 꽤나 상승률이 크게 나온 종목들, 특히 두 자릿수 종목이 되겠죠. 또 두 자릿수로 올랐다고 해도 위에 꼬리를 많이 달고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런 종목들을 먼저 관찰을 해보고요. 재료가 충분히 괜찮다 라고 판단이 된다면 관심 종목으로 매일매일 옮겨놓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종목들이 며칠 뒤에 눌렸을 때 오늘처럼 시장이 빠지면서 눌리는 종목들이 있다면 그런 타이밍의 매수 기회를 노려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한번 재료들을 살펴볼게요. 우선은 필옵틱스, 이 종목은 유리기판 관련주입니다. 큰 틀에서는 반도체 관련주라고 할 수가 있고 조금은 깊게 들여다본다면 유리기판 관련주예요. 그리고 유리기판 관련주 내에서는 대장주가 사실 SKC거든요. 그리고 또 조금 전에 필옵틱스라든지 켐트로닉스 이런 종목들이 대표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은 유리기판과 관련해서 어제 한 가지 재료가 나왔었거든요. 삼성전자가 직접적으로 유리기판에 뛰어들겠다 이런 발표가 있었고 그게 유리기판 관련주들의 투심을 자극했습니다. 어쨌든 그동안은 삼성전자보다는 SK하이닉스 쪽에서 최근에 최태원 회장의 CES 2025에서 유리기판을 직접 들면서 방금 팔고 왔었다 이런 언급이 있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같은 계열사로 보고 있는 SKC 쪽에서 크게 반응이 나왔던 것이고요. 이번에는 하이닉스를 넘어서 삼성전자 쪽에서도 직접 뛰어들겠다는 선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의 대장주였던 SKC, 물론 오늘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지만 그렇게 파급력이 있는 상승은 나오지 않고 있고 반대로 필옵틱스를 중심으로 해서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던 만큼 당장 며칠 동안은 투자할 위치는 보이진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관심 종목에 담아놔야 되겠죠. 자, 그리고 현대로템도 이틀 연속으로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어요. 물론 어제 좋은 실적 발표도 있었지만 제가 재건 관련주로서 이 종목을 말씀드렸었고 또 유사한 종목으로서는 전진건설로봇, 이것도 재건 관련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테마로 볼 수가 있겠죠. 또 밑에 보면 클로봇이 있는데 이거는 로봇 관련주예요. 그리고 같이 볼 수 있는 것이 SOS랩, 이것도 같이 한번 엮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클로봇은 로봇 관련주인데 SOS랩, 이 종목은 자율주행 관련주로 우리가 많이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대차 로봇의 라이다를 독점적으로 공급하고 있고 또 클로봇도 마찬가지로 현대차 그룹이 지분 투자를 하고 있고 또 자회사인 보스턴 다이내믹스, 여기에 공식 유통기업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본다면 현대차 로봇 관련주로 우리가 묶어볼 수가 있고요.
또 최근에 로봇 쪽은 우리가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섹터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현대차 쪽에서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에 대한 기대감이 많이 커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생긴 것은 이렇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화두가 되는 AI를 접목시킬 수가 있고 여러가지 관점 자체를 봤을 때 지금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해서 시장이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클로봇이라든지 SOS랩, 현대차 로봇이라는 공통적인 주제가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빨간불이 들어온 종목들이 몇 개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도 하나하나 설명을 드려봤으니까 한번 내용들을 참조해 보시고요. 그리고 제주반도체가 빠졌죠. 이것도 며칠 전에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물론 그 시점에는 저전력 반도체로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을 거예요. 하지만 제주반도체 외에도 퀄리타스 반도체, 어보브 반도체, SFA 반도체 이런 반도체 관련주들이 크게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공통적인 키워드를 꼽아본다면 on-device AI 관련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4개의 종목이 같이 움직인다는 것은 분명히 공통적인 키워드가 있을 것이고 그 키워드를 봤을 때는 on-device AI 쪽이 맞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제주 반도체를 중심으로 해서 조금 전에 그 네 종목들 한번 관심 종목으로 편입시켜 두시고 계속 주가의 흐름을 한번 관찰해 보세요. 자, 그럼 오늘은 정말로 쉽지 않은 시장이었는데 모두 이번 한 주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또 다음 주에도 맑은 시장이 될 수 있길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자, 그럼 편안한 주말 되시고요. 저는 다음 주 화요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